엄마도 나도 바빠서 대화할 시간이 부족해. 엄마와 나, 우리끼리만 재밌게 대화할 수 있는 앱이 있다면 좋을 텐데.
21세기에도 여전히 기아와 난민이라니. 세계 지도에 분쟁 같은 주요 사건이 한눈에 보이는 앱이 있다면 사람들의 관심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? 근데 아이디어만 있는데 어떻게 개발하지?
개발이 미숙해도,
디자인이 부족해도 일단 시작해보는 거야.
좋은 아이디어만 있다면 세계 최고, 그거 어려운 일 아니더라고요.
앞으로 사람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을 만드는 UX 디자이너가 될 겁니다.
새로운 가능성을 본 느낌? 이제 제 꿈은 게임 매니지먼트예요.
컴퓨터 공학과로 굉장히 진로 고민이 많았는데 이제 확실해졌습니다. 앞으로 앱 개발자로 최고가 되겠습니다.
미래?
막연히 고민하지 마.
일단 시작해봐.
바로 지금.
Start, start, start something.
아이디어만 있으면 앱을 만드는 세상. Start Something.